안녕, 내 이름 라드, 포켓몬 트레이너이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 반갑습니다. 라드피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포켓몬 생존기 제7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미션에 대한 규칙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일단 그 전화에 해결하지 못한 미션들이 있을 때는 미션을 그 다음 화에서는 3개만 받고, 그리고 만약 미션을 다 해결했다 하면 미션을 5개만 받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미션이 더 많으니까 이렇게 좀 개수 제한을 좀 뒀습니다. 자, 지난화에 아직 해결하지 못한 미션들이 많으므로 이번에 미션 3개만 선정했습니다. 일단 미션 1, 2, 3. 근데 이거 미션 3가 지난화의 미션 3하고 겹치기 때문에 이거 시청해주신 시청자 이름을 좀 썼습니다. 일단 오늘 미션 1. 이번 미션은 생각 없는 사람님이 남겨주셨습니다. 미션 라드 전설 잡아라 누가다. 전설 포켓몬 아무거나 소환해서 하이퍼볼 찾기. 이렇게 한마디로 전설 포켓몬 소환하는 거네요. 근데 이게 또 안 좋은 게 하이퍼볼로 잡기입니다. 아, 좀 힘들겠네. 보상은 이산화탄 20개와 마스터볼 1개. 근데 이거 보상 자체가 전설 포켓몬을 또 얻을 수 있는 거이기 때문에 이거 보상이 그냥 전설 포켓몬 하나 추가로 오는 겁니다. 두 번째 미션, 이완희님이 남겨주신 미션입니다. 제목 닌자의 각성. 미션 개구닌자 50레벨 만들기, 보상 킥볼 25개와 마스터볼 5개, 그리고 이산화탄 20개, 슈퍼볼 10개. 김지아님이 달아주신 미션입니다. 개구닌자 20렙 만들기. 잠깐만. 아, 이거 20렙이 아니라 50렙인데, 네, 이거 제가 너무 급하게 쓰나 좀 잘못 썼습니다. 아, 이산화탄 10개와 햄버거 1개, 햄버거 경험치가 2배라고 합니다. 좋아. 자, 그럼 개구닌자 먼저 바로 50레벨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미션 뭐가 있었지? 잠깐만. 대구리 35렙이랑 이거 투자 37렙 찍기랑 이거 보자. 이건 50레벨, 이것도 50레벨. 오. 네, 그리고 이번 화까지는 그 미션 중복을 너무 급하게 쓰다 보니까 받았는데 다음 화부터는 미션 중복도 넣지 않을 겁니다. 네. 이번에 좀 미션이 많아가지고 미션 좀 중복으로 넣었어요.
뭐야 이건. 삭제. 자, 50레벨 미션 완료했습니다. 자, 이게 37렙이랑 이거 전설의 포켓몬이랑 이거랑 네, 이거 보상 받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퍼볼로만 잡아야 되기 때문에. 네, 이게 마스터볼로나 아니면 네, 팔파크볼 같은 걸로 잡으면 안 돼요. 그래서 노가다 하기 위해서는 일단 볼이 많이 필요하니까. 근데 이거 전설 죽이면 미션 실패하는 거죠. 근데 이거 딱 하다가 실수로 죽여버리면 뭐 그럴 리는 거의 없겠지만 하다 이거 실수로 죽여버리면 이거 미션 망하는 건데. 실패하면 다음에 또 이런 미션이 언제가 있겠죠? 네. 나 이거 구워보자. 이것도 구워야 되니까. 난 돌이 지금 없나? 어디 보자. 일단 이건 미션. 이거 좀 대우리를 좀, 이건 대우리를 좀 많이 키워야 되네. 어디 보자. 좀 없나? 튜토리얼맨 엄청 많네. 좀 돌이 없나 이게? 돌이 이렇게 많이 없네. 빨리 구워져라. 그럼 돌을 조금만 더 캐도록 하겠습니다. 돌 캐기 위해 이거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디스크도 좀 챙기고, 디스크도 없고, 철개 챙기고. 철이 좀 많이 부족하네. 근데 11개. 근데 철도 이런 거 구우면 좀 되겠다. 그리고 망치도 여기 좀 있고. 됐다. 자, 그럼 돌을 조금만 더 캐도록 하겠습니다. 돌이 어디 있을까나? 집 주위에 캐면 집이 좀 망가지니까. 여기 바로 동굴 있구나. 아, 추가로 석탄도 좀 캐야겠다. 많이 좀 구해야 되니까. 됐다, 이 정도면. 올라가자. 와, 전설 포켓몬 잘만 하면 잡을 수 있는 거다. 이것도 다 챙기고. 시루룩.
좋아. 조합대에다 내 화로도 한 개 더 만들어주고. 벌써 다 구워졌나? 미안한데 더 구워야, 아, 아니구나. 이 정도면 충분하다. 화로 하나 괜히 만들었네. 노란색도 좀 구워야 되니까. 해머 어딨어? 해머. 여기 있다. 자, 그럼 해머로 먼저 저 구워질 동안 이것도 좀 굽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좀 재련. 그래, 이게 전설의 포켓몬을 잡기 위한 노가다다. 아, 이걸 좀 나눠서 하면 되겠구나. 여기 이 정도 넣어놓고, 좀 더 넣어놓자. 이 정도 넣어놓고, 여기도 뭐 이렇게 넣어놓고, 한 개씩 나오네. 아까 그럼 이거 8개를 더 캐야 되는 거잖아. 아, 그래. 곡괭이 좀 가져가자. 곡괭이 여기 있다. 자, 그럼 돌 조금만 더 캐고 오겠습니다. 전설의 포켓몬. 뭐야, 떴어, 전설의 포켓몬. 뭐가 이렇게 잘 떠? 전설의 포켓몬이? 어디지? 전설의 포켓몬 어디지? 호수에 떴다고 했는데. 이번에 전설의 포켓몬 어딨어? 전설의 포켓몬아, 이번에도 잡을 수 있단 말이야. 쟤 나다닌 거 뭐야? 디그다. 크라dom이다. 오, 닥트리오. 좋아. 간다! 뭐야, 데미지 엄청 안 달아. 일단 후퇴! 뭐야, 데미지 엄청 안 달아. 아니, 포케, 게임모드 0이 아니야, 포케. 오, 데미지 엄청 안 달아.
뭐야. 개구리 어디 갔어? 너 내가 최강으로 만들어줄게. 더블팁. 더블팁은 또 뭐야? 잊어? 헤이즈. 라운드 잊어버리고. 맞다, 뿌링도 잊어버려야 되는데. 하이드로 퍼프, 뿌링 잊어. 됐다. 이 정도로 조정해보자. 간다. 그란돈. 와, 햇빛이 너무 강해. 비가 온다. 자, 여러분. 전세 포켓몬을 보고 잡지 못했습니다. 하이퍼볼로 찾기 정말 힘드네요. 그럼 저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부탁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뿅.